수지맞은 그녀 칠십구 회가 방송되면서 팬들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했는데요. 러브라인이 더욱 깊어지면서 시청자들은 이야기에 더욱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수지와 둘 사이의 감정이 더욱 복잡해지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애정이 더욱 깊어졌는데요. 두 주인공 간의 스토리 전개와 캐릭터 간의 화기애애한 모습이 팬들을 더욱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칠십구 회에서는 세라와 재현의 관계가 점점 깊어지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재현은 세라에게 자신의 과거를 고백합니다. 그는 원래 부유했지만 재산을 모두 탕진했다고 털어놓습니다. 이로 인해 결혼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고 말하죠. 세라는 재현을 이해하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재현이 자신의 가게에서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점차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한편 지혜는 현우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지만 현우는 지혜를 단순한 친구로만 여기고 있어 지혜는 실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현이 세라에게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지만 세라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두 사람의 앞으로의 관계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둘 사이의 선택은 여전히 예측하기 어렵지만 수지맞은 그녀 칠십구 회에서의 감동적인 이야기와 러브라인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아직 결말은 알 수 없지만 수지와 둘 사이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지켜보며 행복한 눈물을 흘리는 팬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의 이야기 팔십 회에서는 둘 사이와 수지의 사랑이 더욱 복잡해지면서 갈등이 더욱 고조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세라와 재현의 관계도 더욱 깊어지면서 두 커플 간의 갈등과 운명에 대한 이야기가 더욱 복잡해질 전망입니다.